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화요일이고요. 해가 살짝 저물었어요. 이렇게 살짝 어둠이 내리면 다육이가 덜 돋보인답니다. 어, 조금 늦은 시간이긴 한데요. 오늘 영상을 하나 살짝 담아서 홍보를 할까 합니다. 제가 항상 판매 영상을 올렸는데요. 오늘은 살짝 살짝 얼굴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어, 내일 수요일 낮 두 시에 여러분들에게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하겠다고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다육이를 많은 아이들을, 핫한 아이들, 새로운 아이들, 신상을 엄청나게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어, 준비한 아이들을 모두 얼굴 하나하나와 가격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너무 많아서. 그래서 이렇게 스치듯 보여드리고요. 어, 예를 들어서 요게 지금 토스카넬리거든요. 토스카넬리가 이렇게 착한 가격 팔천 원부터 예, 최고 비싼 아이까지, 예, 큰 사이즈까지 다 도, 골고루 구비를 했답니다. 요런 건 지금 미라클 금이고요. 어머나, 예, 안 보이던 색감이 카메라를 드니까 보이네요. 세상에나, 예, 요렇게 물이 들고 안쪽엔 요렇게 금이, 예, 뽀얗게 들어있는 요런 미라클 금, 착한 가격에 가는 아이들이고요. 예, 제가 참 예뻐라 하는 띠아모입니다. 띠아모. 색상이 어쩜 요렇게도 예쁜지요. 지난번에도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띠아모. 또 여기는 지금 한엽 주피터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한엽 주피터는 사이즈 작은 아이가 있고 아주 큰 대품이 있고요. 네, 요렇게 색감이 아주 예쁜 에로스 금 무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에로스 금 무지. 네, 요렇게 모두 쌍두로 되어 있습니다. 에로스 금무지 색감이 엄청 예쁘죠. 정말 예쁜 그런 색감을 보여주고요. 자, 요렇게 요 아이는 샤넬입니다. 샤넬도 예, 색감이 요렇게 아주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들 있고요. 자, 요거는 에뜨리얼입니다. 에뜨리얼, 또 에뜨리얼도 준비되어 있고요. 자, 요 아이는 피델리오입니다. 피델리오. 예, 내일 여러분들에게 다 선보여 드릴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예, 최대한 많은 아이들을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건 지금 소간지 준비되어 있고요. 예, 질리언금, 예, 그 다음에 요거는 라온 마리아, 예, 철화금입니다. 어, 어두워서 금이 안 보여요. 예, 요거는 레이디 초이스. 아우, 색감 너무나 이쁘네요. 레이디 초이스. 자, 요런 아이들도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레이디 초이스. 네, 여기에도 어, 지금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빽빽히 각자 이름표를 달고 이렇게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고요. 이렇게 대품 마디바.
예, 왕대품 파키포리아. 네, 무슨 빗자루 같죠? <laughs> 우리 어릴 때 시골에 묶어서 쓰던 쌀이 빗단만 해요. 이렇게 큰, 예, 파키포리아 이런 아이도 준비되어 있고요. 네, 지금 너무 어두워서 여러분들에게 예쁜 색감을 다 보여드리지 못해요. 뭐 아이스에이지, 돌기금, 자, 이렇게 랑콤, 황홀한 연꽃, 백금, 뭐 파인로즈, 버건디, 예, 많은 아이들. 그 다음에 여기 뭐 나나후꾸미니, 대품군생, 네, 요런 아이들, 서리꽃도 있고요. 어, 너무나 많은 아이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내일 오후 두 시, 수요일 날입니다. 수요일 오후 두 시에 여러분들에게 라이브로 여기에 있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생생하게 라이브 방송으로 선보여 드릴 예정입니다. 자, 랑, 어, 요 아이, 예, 앙회리라는 아이인데요. 얼마나 물이 들었는지요. 지금 화면에는 그렇게 보이는데 실질 보는 거는 완전히 핏빛으로 지금 물이 들어있어요. 너무나 아름다운 색으로 화면보다 실질 색감이 훨씬 더 짙게 물들어 있습니다. 어, 약간 온도 차이가 나면서, 어, 이 아이들이 엄청나게 이렇게 까만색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예, 앙헬 요런 아이들. 어, 아르제도 이제 물이 불긋불긋하게 들기 시작하죠. 아르제. 예, 요 아이는 로메로라는 아이입니다. 로메로. 이렇게 아주 완전 환엽으로, 어, 내일 낮 시간에 만나서 영상으로 뵈면 훨씬 더 예쁠 아이들. 자, 요런 아이들은 네, 원종 베션입니다. 원종 베션. 어, 요건 큰 사이즈예요. 왕대품 원종 베션. 어, 우리 일 세대, 어, 창을 좋아하시는 님들은 내일 들어오시면 만날 수 있는 아이들이 무궁무진하게 기다리고 있답니다. 네, 그래서, 어, 국민이, 어, 국민이 작은 아이에서부터 이렇게 군생까지, 그 다음에 이런 마디바라든가 일 세대 창들, 어, 또 이렇게 철화들, 예, 스페인 마리아 철화라든가 이런 아이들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쉘미르 이런 아이들도 들어와 있고요. 해서 내일 낮 두 시에 여러분들과 라이브로 만나 뵙겠습니다. 자, 어둠이 내려서 더 이상 예쁜 다육이 얼굴이 찍히지 않으므로 짧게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